재밌는 보드게임. <laughs> 재밌겠다. 이. 개처발라줘야겠다. 뭐나 이거? 에이씨. 아, 씨. 빨리. 오. 원 클라니까 이거 먼저. 아씨, 낼 게 없냐? 어, 지랄노. 아, 지랄노!
삼광, 월견주,
이건 아니지! 이걸 안 해? 이걸 고 안 해? 나 지금 배 존망했는데? 이걸 안 해? 이걸 안 해?
끝내기,
아! 너, 너, 옆에 가 있어. 어디 가야 돼? 청단? 청단 노려볼만한데? 미친. 아. 어? <laughs> 어? 그렇지. 새끼. 바로 따먹혔죠? 좆됐다, 씨발. 우와, 아, 잠만. 미친. 아, 씨. 너 먹을 수 있니, 저거? 아!
코이코이,
오, 감사합니다. 이 나이스. <laughs> 아씨.
끝내기,
너, 너 다 계획이 있구나. 아, 씨. 아우, 씨. 국 존나 막히네. 여러분들 아프지 마십시오. 존나 힘듭니다. 아, 저 쌍놈 새끼 저거, 씨. 아! 저걸 두 개 먹어? 전거 두 개 다 가져갔네, 씨. 아. 아, 하기 싫어. 아, 하기 싫어. 아! 엄. 그렇지. 피라도 먹자. 아, 씨.
삼광,
이 씨발 천만 개를 맞나. 한 번만, 한 번만. 일 코, 일 코, 일 코.
코이코이,
나이스! 제발, 제발.
아, 이게 왜 붙냐고! 어, 뭐야, 안 끝났네? 아, 씨. 아, 씨발. <laughs> 좆됐다. 뭐 해야 돼? 둘 다. 오, 씨.
끝내기.
아, 족같은 게, 아니. 역전도 못하게! 아, 개망게임. 야, 다 한 번 더 해, 한 판 더 해. 인정 못해, 이거. 감히 게임을 운으로 해? 이, 싸가지 없는 새끼가, 씨. 게임을 운으로 하는 게 아니야. 특히 화투 운으로 하는 것 같지만 전략과. 아, 저 새끼 게임 운으로 해! 저게 왜 붙냐고! 저걸 어떻게 가져가냐고, 저거를!
월견주.
내가 두 장을 가지고 있는데 왜 쟤한테 있냐고! 이게 말이 돼! 이게 말이 돼? 이게 말이 돼! 왜 나한테만 광 안 줌? 야, 다시 해. 도망치지 마! 그렇지. 너는 속박된 거야, 너. 넌 내가 이길 때까지 할 거야, 너. 일어서지 말라니까? 어? 넌, 넌 내가 이겨야겠어. 내, 넌 내가 오기로라도 이겨야겠어. 넌 안 되겠다. 어, 나 성공이야? 나 존나 집중 공격 들어간다. 아가리 딱 벌려. 없지, 없지. 너 패 없지? 패 없으면 그냥 내 이 새끼야. 뭘 고민하고 자빠졌어. 그렇지. 내 기분 이제 알겠어? 어? 어? 일단 이거 먹읍시다. 아홉 장이었구나. 이가 못 막아도 고!
코이코이.
근거는 없음. 배 존망했는데? 이거 되냐? 이게 말이 돼!
기.
개지랄하지 마! 와! 씨. 아, 뒤질래? 씨발. 아!
성광.
이게 말이 되냐고! 이게 뭐 개지랄이야, 이씨.
코이코이.
너 게임 그따구로 해라. 너 계속 그따구로 해. 너, 너 멈추지 못해. 너 멈춰. 내가 말했어. 하지 말래. 하지 말랬다. 야, 이! 너 몇 점이니, 그러면? 오십팔 점? 미친, 미친년. 노랗게 저거 놔주면 안 돼? Thank you. Thank you!
코이코이.
못 막아도 go! 오 점 맞네.
오! 미친!
홍단. 끝내기.
아씨, 지리는데 오십팔 점을 못 넘어. 아. <laughs> 한 판만 더 하자. 한 판만. 한 판만. 한 판만 더 하자. 너, 너 지금, 지금 한 번 이겼다고 좀, 어, 우쭐이 있는 것 같은데, 내가 막년 진짜 잘했거든? 너, 너, 너 그렇게 자만, 자만하고 있으면 안 돼. 알겠지? 이씨, 어? 어?
끝내기.
지랄 너! 어떻게 해서도 질 운명이었던 거야? 딱 한 판만 더 합시다. 이 새끼. 너 계속 이기니까 좋지, 어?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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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곧 있으면, 어? 상황이 반전될 거야. 알아? 아, 몇 번 진 거냐? 에휴. 저건 내가 먹을 수 있겠다.
확연주.
쟤 절대 못해. 쟤 절대 못해.
코이코이.
저 패로 자, 갑자기 역전을 해가지고 이긴다? 그러면 진짜 사기야. 졌어 이지랄 하면은 나 그냥 게임 나갈 거야. 그렇지. 이게 이, 질 수가 없다니까.
끝내기.
육 점? 소소하긴 한데 나름 오 점 이상부터는 나름 좀 이제 넘기 어려운 수치거든요. 나도 있어. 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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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. 오케이! 싹쓸이! 오케이! 탁! 끝내.
끝내기.
난 이기고 싶다고. 난 이기고 싶다고. 이렇게 개쩔보식으로 해도 어쩔 건데. 난 이기고 싶다고. 나 몇 번을 진 거야, 나. 거의 열 번 졌을걸? 이제 좀 쩔리죠? 이제 진짜 질 것 같죠, 이제? 어.
삼광. 코이코이.
비강 나한테 있잖아. 비강 패로 질 것 같진 않고. 그렇지! 이거 가져갔다. 가져왔다. 피 먹고.
이것도 먹고 싹쓸이! 그렇지! 내가 이겼다. 내가 이겼다. 어, 너 개 못해. 한 번 더 하자고? 안 해, 이 새끼야.